오늘은 테슬라 두 번째 <laughs> 운전하는 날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주말 아침에 비가 왔습니다. 근데 지금은 비가 안 오네요. 오늘 제 인생에 처음으로 동호회라는 <laughs> 곳을 갑니다. <laughs> 처음은 아닌가? <laughs> 네, 정말 동호회는 한 번도 제가 개인적으로 가본 적이 없는데 테슬라이기 때문에 제가 테슬라 동호회를 <laughs> 지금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사실 주말이라 거의 화장도 많이 안 하고 하긴 했어요. <laughs> 옷도 되게 편안하게 입고 처음으로 이렇게 촬영하는 것 같아요. 이거 살릴 수 있을까? 뭘 찍을까?
강일 IC에서 직진 방향 서울 양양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
오, 오늘 처음으로 브레이크를 밟았네. <laughs> 항상 이 강일 IC 이 올림픽 도로는 초창기 썸 타고 데이트 시작할 때 가던 길. <laughs> 오늘 사실 옷 고민이 너무 되는 거예요.
입구로 진입하세요. 600m 앞에 시속
왜 고민했어요?
너무 드레스업하고 입기에는 너무 서로 부담일 것 같고 나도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너무 캐주얼하게 입자니 이제 영상 어쨌든 안 찍을 수 없으니까.
600m 앞 강일 IC에서 직진 방향 서울 양양고속도로 500m 앞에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사장님 입은 옷 중에서 나 개인적으로는 딱 한 번 빼고는 다 괜찮았는데.
네. 한 번 빼고 한 번 입었는데?
응. 그때 우리 라이트 쇼 촬영 때 복고.
잠시 후 직진 방향 서울 양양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
아, 안 입었잖아. 팀장님이 커트해 주셨잖아요.
그날 나 사실 속으로 깜짝 놀랄 뻔했어.
깜짝 놀랐어? 그 커트해줬잖아.
이렇게 옷 잘 입는 사람이 그날 이걸 입고 왔다 그래갖고 깜짝 놀랐어.
아니, 그게, 요즘 감성을 내가 안 어울렸나 보다. 되게 내 잘못이지.
아, 요즘 감성을 나 모를 수도 있지.
현재 주행 도로는 서울 양양고속도로
근데 복고풍의 그런 건 계속 돌고 놀긴 하잖아요.
그 희교수는데 까였어. 그 대차에 까여가지고 그거 안 입은 거 너무 잘한 것 같아. 너무 필터를 잘해줬어.
그날 그 원피스 입고 나는 허리 뒤로 딱 빼고 이렇게 마이크 줬을 때 있죠.
응. <laughs> 응.
그 라인이 제일
그래. 그래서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만큼 미친 사람이 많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우리 테슬라에 미치거나 <laughs> 테슬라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예, 우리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. 네.
나 오늘 옷 되게 고민했어요. 근데 그냥 편하게 입자. 편하게 가자. 그리고 거기 계신 분도 일로나의 기대치가 있을 것 같은 거야.
600m 앞 2사교차로에서 팔달대교 하남시청 방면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<laughs> 풀 세팅에. 에이, 그냥 편하게 운동화 신고.
근데 테슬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가정적이신 것 같아요.
아,
잠시 후
되게
그것도 맞네.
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가정적이신 것 같아요.
나 서동진님 그 편집하면서 야, 이분 괜찮다 되게, 나 그 생각 많이 했어.
네, 되게 너무, 되게 가정적이시고, 그리고 되게 자상하고 되게 따뜻하신 것 같아.
잠시 후
그 시절에 20년 전부터 커피를 했다고, 그 바리스타를 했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 20년 전보다 훨씬 더 많이, 그 전에 그걸 하신 거잖아.
이런 거는 성향이 N이 많이 해요.
음, 음.
N이.
N이 뭐야?
예, MBTI.
아, MBTI?
그 N하고 S 있잖아요. N들이 많이 해요. IN이에요?
나 INTP.
IS야? 그럼 N은 보통 상상을 많이 하고 이런 게, 상상을 많이 하고 몽상가.
아, 그래요? N이 상상이 많이?
S는 뭐냐면 이런 스타일.
아, 그래요? 어.
말 길게 하지 말고 본론만 빨리 말해봐라. 이런 스타일이 S. 현실적. 그 다음에 본론만 간단히.
근데 나는 약간 두 가지 다 있는 것 같아.
예.
되게 일할 때는 정말 애쓴 것 같고. 그냥 결론이 뭔데? <laughs> 결론만 얘기해.
그게 S.
약간 그건 것 같고. 근데 그거는 약간 사회생활 하면 발달되는 기질 아니에요?
그거는 이제 직업에 나를 맞춘 경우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.
어, 그런가? 근데 나는 가장 많이 하는 말이,
근데 가장 본연의 모습은 사실 뭔지 본인이 알 거예요.
어,
직업에 따라서 페르소나를 바꾸는 거는 있겠지만,
어. 그래도 요즘은 그렇게 그러니까 좀 감정적으로 뭔가 얘기하고 싶을 때 빼고는 그래서 팩트가 뭔데? 그래서 결론이 뭔데? 약간 이 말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N 같은 경우에는
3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.
아, 맞아. 어.
만약에란 말, 나처럼 나는 완전 극 N이에요.
어, 맞아. 만약에, 맞아.
만약에 그러니까 막 상상을 하면서 그 상상하는 말하는 시간이 즐거운 거예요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근데 이걸 S가 들으면 어떻게 들리냐면, 쓰잘데기 없는 걸 왜 이렇게 길게 얘기하지?
어,
이렇게 들려요.
맞아, 맞아. 야, 나는 그거네, 완전.
근데 만약에 N과 N이 대화를 하잖아요.
어, 어,
N이 막 상상을 펼치면서 만약에라는 말을 서두로 꺼내잖아요.
네.
그럼 그 N은 그 상상에 상상을 더해.
맞아. 아, 그래?
그럼
잠시 후 왼쪽
어,
나도 예전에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있는데, 야,
도로입니다.
오,
이렇게 되면 또 어떨 것 같아? 이렇게 돼요, 대화가.
음, 음, 음.
보통 N이라고 해서 N이 뭐 40%, S가 60% 있을 수도 있고 퍼센테이지까지 다 있단 말이에요.
그쵸, 만약에. 그쵸, 그쵸.
N이 한 80% 이상 경향인 사람들이 두 명이 만나면 여자들이 여러 명 만난 것처럼 남자도 수다가 되죠.
응, 응, 응.
나는 그 서동진님 그날 촬영한 거 편집한 거 보면서 그분은 N이에요, 100%.
오, 진짜 말씀 잘하시지 않아요? 어,
왜냐면 만약에 이제 이런 걸 설명을 해줘도 S는 어떻게 되냐면 딱 그거 해당되는 것만 말해줘. 그분은 누진세, 전기세, 누진세까지 막 얘기하면서 막 한단 말이야. 근데 그 N들은 그렇게 해요. 근데 이제 N은 이런 거 있어요. S를 만났잖아. 내가 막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상대에서 끊었어.
네네네. 네. 어,
그 사람도 피곤할 수 있잖아. 나 S 성향이고 그냥 할 말만 합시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그러면 그 사람에 맞춰서 나도 말을 끊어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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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받아주니까 계속 설명을 하는 거지.
음, 음, 음.
테슬라 좋아하는 사람들 가만히 보니까 다 N이에요.
<laughs> 진짜?
화성으로 입구소소의 사람들 계속 오잖아.
근데, 예.
그래서 말을 해보고 그 사람 촬영한 걸 갖다 편집을 해보고 그러면 거의 N이에요.
아, 아. 근데 그거는 너무 그쪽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성향과 상관없이 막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 거 아닐까? 인간의 본능 아니야?
아니 이런 사람도 봤어.
보통.
테슬라 좋은 거 알고 올라갈 거는 나도 다 뉴스 보고 있어.
응, 응, 응.
설명 안 해도 알아. 이렇게 해서 딱 말을 끊는 사람이 있어요.
음, 음.
근데 그분도 테슬라 투자하고 계신 분이 계신데.
아, 그럴 수 있겠다. 그런 사람들은 안 나오겠다, 진짜.
맞아요.
<laughs> 그런 사람. 응, 응, 응.
일로나님은 박 대표님 만났을 때 첫인상이 어떠셨어요?
나는 박 대표님 진짜 청년 같았어요, 청년. 그리고 대표님을 2018년도에 뵀나? 그때도 말씀 되게 유려하게 잘했어요. 응.
대표님 좀 얘기를 많이 잘 들어주죠.
아니, 그때는 내가 많이 들었지. <laughs>
아, 진짜?
그때는 내가 뭘 많이 해. 대표님이 말을 많이 했지.
300m 앞 미사동 방면 우회전입니다.
대표님이 내가 말을 많이 하면 내가 내 실력이 늘지.
아. 네, 해프님. 저희 여기 미사리 조정 경기장 바로 앞에 진입하고 있어요. 다시 한번 꺾어서 들어가야 되나 보다.
입니다.
이쪽으로. 여기 좌회전.
여기?
응. 어시장.
어시장.
들어가.
나 가야겠다. 테슬라 차.
잠시 후 오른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저희도 우리 사람, 우리 멤버이지 않을까?
우리 그거예요. 응. <laughs>
안녕하세요. 예.
예, 저기 대셔도 되고 이 안에 들어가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. 여기 될까?
편하신 대로. 예, 이쪽에 가까이 이쪽에 대셔도 될 것 같아요.
어디로 안으로 들어가? 이렇게 하면 될까?
그래.
엉덩이? 잘 될게.
아이랜드, 아이랜드.
하이랜드. <laughs>
제가 어깨 힘 들어가는데요.
아니 이제 영영 못 볼 줄 알았는데 어떻게 저는 한 1년 된 줄 알았는데 한 달 반밖에 안 됐다네요.
내일 이제 1회 처음 라이트쇼 하는 건데 우리 이제 2회는 어떻게 하지? <laughs> 김치국 드링킹을 갖다 보니까 엄청 하면서 우리들끼리 되니까요.
라이트쇼 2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거
차 너무 멋있던데요.
아, 진짜요? 하이랜드요?
그만에 또 오셔가지고 엑친이 하이랜드 오셔가지고 탔는데 와, 와 진짜 너무 좋아.
아, 진짜? <laughs> 근데 빨간색이죠?
네네.
차.
네.
뭐예요? 차?
그냥 롱 레인지요 그냥.
롱 레인지? 하이랜드? 아니, 아니, 모델 3?
아니요 그냥 예전. 예. 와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.
근데 나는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.
색깔이 이쁘죠.
예, 예.
빨간색이 진짜 이쁘. 근데 하이랜드는 빨간색 못 봤어요 아직.
울트라, 네네네. 아, 맞아, 맞아.
검은색도 이쁘니까.
그래가지고. 네, 그렇지. <laughs>
금왕설렁탕 이종님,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그만 설렁탕 빨리 받아오세요.
이제 동호회가 끝났어요. <laughs> 동호회 끝나고 기념 촬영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하얀 거는 우리 아파트 있는데
검은 게 되게 예뻐요.
어.
안녕하세요.
까만색 이쁘다.
아, 까만색 예쁘다니까요.
이쁘다, 까만색.
뒤에도.
뒤에도 등도 이렇게.